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나와줘야 하는데.
물러서지 않아.
이렇게 하는 건가?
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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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. 트럼프 카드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나이트.
전략적 기물이군. 집은 괜찮으려나?
아까보단 나아졌어. 어때? 제법이지 않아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뭐가 들었을까?
프로모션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어?
이렇게 하는 건가? 집은 괜찮으려나?
어느 쪽일까?
물러서지 않아.
뭐가 들었을까?
아까보단 나아졌어. 버려진 걸 보니 패배했군. 게임을 시작하지.
1분 후 항공 보급이
나이스 크리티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까보단 나아졌어. 이렇게 하는 건가? 포석이라고 해야겠지. 뭐가 들었을까?
아니, 크리티컬이 이제 초반에 애들이 모자랑 방어구가 없으니까 더 세게 박혀.
이것도 게임의 일부야.
그러니까 이게 치명타가 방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효율이 있거든요?
일단 만들긴 했는데 아까보단 나아졌어. 스스로가 놀라운데?
어디 한번 볼까?
이거는
프로모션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몇 수나 앞서가겠는걸?
많은 것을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.
라는 생각이 들어요.
난 결과가
우와, 방금 크리 뭐야?
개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맡기면 그렇게 되는 거야.
오, Amazing.
이쯤에서 나와줘야
Super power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임시로 일단 이거 입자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. 평범한 돌이네.
어?
난 결과가 보여.
먼저 주도록.
빈틈투성이에요. 정신, 집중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? 먼저 주도록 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재미있는 승부가 되기 마련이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러니까 초반에 킬 좀 괜찮게 먹으면은 생존기도 괜찮고, 뭐라 해야 되지?
감성에 젖을 시간은 없어. 깔끔한 게 마음에 들어.
그러니까 잘 컸을 때는 이제 너프 전에 그 위력이 조금 나오는 느낌? 생존기도 괜찮고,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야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괜찮아.
체스판 같은 골목이.
그러니까 어떻게 푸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.
어디 한번 볼까?
광미치 끼면 이제 100%일 텐데?
이 정도면 충분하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와, 데미지 차이 미쳤군.
감성에 젖을
아, 재밌다. 야, 이거 좀 재밌네? 생각보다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기대는 별로 안 했는데, 오, 좀 매력 있어, 캐릭터가.
게임을 시작하지. 감성에 젖을 시간은 없어.
이 빌드 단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23성 성공하면은 나락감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근데 그 메이플 하다 보면 2%가 은근히 잘 터지긴 하거든요.
계산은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. 프로모션.
와우, 약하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빠르게 보자.
다음 수는 나가기로군. 게임을 시작하지.
아, 내 혈팩. 가지? 프로 갔을까? 쪼일까?
숲과 자연은 확률 그 자체야. 난 그걸 통제할 거고.
싸우자, 싸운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난 결과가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번 게임도 흥미로웠어.
이러면은 기신수티가 좀 장단점이 있긴 한데. 아, 근데 좀 재밌어요. 약간 그 뭐였지? 롤로 따지면 진, 만크리진? 하는 느낌?
프로모션.
좀 재밌어요, 생각보다. 그냥 잘 안 써가지고.
활 쏘는 사람들의 집중력이 엄청나지.
아하, 이런.
그건 겨뤄보고 싶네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개새. 이미 끝났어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멋진
와.
생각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돌려줄 필요는 없겠지. 몸을 쓰는 게임은 취급하지 않아.
미스릴 없나? 나딘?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얍! 이런. 없군요. 일단은 망카 좀 써주고. 포스코어 그냥 여기다 버리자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그냥 남의 화염 트랩을 맛있게 쓰자고. 아마 이거 하나일 거야.
다섯 수 앞을 내다보는 거지.
얼음물 그냥 스탯템으로 냈던데 그냥 너무 too much 했을까요? 얼음물 버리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.
뭐가 들었을까?
근데 늑대젠을 내가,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좀 실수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늑대젠을 좀 못 재네요, 확실히.
프로모션.
그죠?
전략적 기울이군.
원더풀 하트다. 이거 좀 조심해야 돼요.
이런 풍경을 보통 멋지다고 표현하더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미슬 없냐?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 감성에 젖을 시간은 없어. 쓸만한 게 나와야 하는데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그니까.
정보가 승패를 결정하는 법.
신드라가 진이 돼버리네.
난 결과가 보여.
슝.
이것도
아, 미스릴 하나만 주면 안 되나? 아니, 왜 이렇게 미스릴을 못 먹었을까? 아이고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음, 아, 저걸 간다? 좀 에바인 듯?
먼저 주도록 하지.
근데 이제 미스릴 먹을 만한 곳이 없어.
난 결과가 보여.
이 곰에서 안 나오면 여기 늑대밖에 없거든요. 왜냐면 이제 여기 두 개가 닫히면은 그냥 골목길 지박령 했어야 됐나?
계속 보안
그냥 QEW보다 그냥 평타가 더 센 것 같은데 지금? 아, 근데 듀렌달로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걸려.
모래사장은 꽤 걷기
어? 늑대 있다. 좋아! 좋아! 이게 실력.
이 정도면 충분하지.
요것이 실력이라는 것입니다.
쓸만한 게 나와야 하는데.
오호호. 아! 박주에서 찾았구나.
먼저 주도록 하지.
여기선 어떤 변수가 날 기다리고 있을까?
아, 저 무슨 군대? 몇 스택인지 못 봤어. 무슨 군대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설마.
게임을 시작하지. 이것도 게임의 일부야. 어디 한번 볼까?
아, 쎄한데?
감상에 젖을 시간은 없어.
아, 근데 주화끼니까 이속이 진짜 미쳤구만. 둘이 싸웠니?
프로모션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
꼬리 잡기 하는데?
게임을 시작하지.
설정됩니다.
스택 낮은데? 60stack밖에 안 돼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이것도 게임의 일부야.
룩.
아니, 하트야, 거기서 내 뒤를 잡으면 어떡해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난 결과가 보여.
이거 안 잡을 거야? 하트 유저가 아니구나. 어떻게 하트 유저가 쇼를 걸을 수가 있어?
먼저 주도록 하지.
에반다, 에바다. 어? 이 녀석 그냥 평화주의자구나. 인정.
물러서지 않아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
에바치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캐슬. 먼저 주도록 하지.
까꿍.
체크메이트.
도망쳐 보시죠.
하트다 대단하다 그냥.
캐슬.
이런 풍경을 보통 멋지다고 표현하던가?
얘네 둘은 봐야겠다. 좀 심하다. 왜 저러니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5수 앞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물러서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멍청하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너는 그냥 게임을 못하는 친구구나.
승리했습니다.
당연한.
이거는 신고하지 맙시다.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하트는 게임을 못하는 친구예요. 이해해 줍시다. 근데 웃긴 점수 왜 이렇게 많아?